기차가 어둠을 헤치고 은하수를 건너며 우주 정거장이 따라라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다. 예, 지금 시각은 출근하기 딱 좋은 새벽 네 시 십삼 분입니다. 승용차 타고 지금 차고지 쪽으로 가고 있어요. 화물차로 옮겨 타고 오늘 하루를 시작해야겠습니다. 다다다다다다다다. 화물차에다가 옷가방하고 먹을 것 좀 좀 싸왔는데, 뭐, 이건 뭐냐? 어, 과자하고 뭐 음료수. 일단 차를 좀 옮겨 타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투 플러스 원, 투 플러스 원, 원 플러스 원.
응.
그,
만 칠천 원이세요. 요거 간식이니까 드세요.
이거요? 어, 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세요.
수고하세요. <laughs> 뭐 다들 편의점에서 물건 사면 간식 같은 거 봤죠? 네, 잘 먹겠습니다. 기차가 어둠을 헤치고 신탄진을 건너면 다다다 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.
야, 먼저 가세요. 바쁘시면 먼저 가셔야죠. 깔끔하게 편의점도 들렸고, 이제 짐 상차하러, 어, 조금 멀지만 한 두 시간 정도 가야 돼요. 두 시간 정도 가는 거리 제천으로, 어, 짐 상차로 이동하겠습니다. 어, 아직은 차량이 그렇게 많이 없는 깜깜한 새벽이지만 그래도 안전하게 제천까지 달려보겠습니다. 중부고속도로하고 평택 제천고속도로 열심히 달려서 지금 남제천 들어왔습니다. 근데 여기까지 와도 아직은 해가 다 안 떴네요. 뭐 저쪽 산 너머로 보면은 이제 동이 틀라고 하고는 있는데 아직은 해가 반짝 안 떴어요. 날도 조금 쌀쌀해지고 해 뜨는 시간이 이제 많이 늦어졌습니다. 지금 여섯 시가 넘었는데 저 앞에 산 너머로는 지금 동이 트고 있죠. 그나마 여기는 동쪽이라 저렇게 보이는 거지 저기 서해안이나 그쪽은 아직 해 안 떴을 것 같은데요. 아이고, 이제 날도 쌀쌀하고 겨울 다 왔네, 왔어. 지금 제천 들어오니까 날씨는 팔 도입니다. 팔 도. 한 자릿수. 제천 상차장에 거의 다 왔습니다. 이제 바로 코앞이네요. 어, 과연 마당에 차가 몇 대나 있을라나. 이 잠깐만, 뭐요? 아, 아이고, 부지런들 하셔라. 두 줄이네. 잠깐만요. 이거 순서를 또 외워놔야 돼요. 메로나, 어, 메로나가 여기 있고, 아, 오렌지, 오렌지 스카니아, 메로나.
적어놔야지. 어, 한 줄만 있을 때는 상관없는데 이렇게 두 줄 있고 또 저 앞에도 한 대 또 있잖아요. 그러면 뭐가 마지막에 온지 모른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꽁지에 있는 차들은 다 적어놔야 돼요. 그래서 이제 제가 봤던 꽁지에 있는 차들 중에서 제일 마지막에 들어가는 차 뒤에 제가 따라가면 됩니다. 예, 순서 잘 지켜줘야죠. 순서 잘 못 지키면은 또 난리 나는 거 아시죠? 그 뒤통수에 나팔 세례를 받을 수가 있어요. 뭐 옛날에는 도끼를 들고 쫓아오. 아, 지금 차가 이 정도 있으면 뭐 기본 한 시간은 소요될 것 같아요. 여기서 기본 한 시간 정도는 대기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, 그리고 저번에 정비소 가서 그 차 냉각수 새는 거 있잖아요. 그거 고치고 왔어요. 그때 제가 탑 들어서 막 찾고 그랬잖아요. 네. 아, 등잔 밑이 어둡다고 그 뒤쪽에 그 헤드 뒤쪽에 그 떡판 쪽으로죠. 떡판 쪽으로 보면은 이제 retarder가 있거든요. Retarder. Retarder를 냉각시켜주는 그 냉각 호스가 있어요. 거기서 새더라고요. 그 주름 플라스틱, 플라스틱 같은 주름 배관으로 된 건데 거기서 이렇게 한 방울씩 똥방똥방 떨어지더라고요. 주행 중에는 뭐 retarder 잡고 하고 막 그러면 많이 샌다는데 주행을 안 하고 세워놨을 때는 한 방울씩 그렇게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. 아, 이 호스가 어, 건드니까 많이 새네. 차, retarder로 가는 호스. 음, 이 호스가 새 호스네요. 오. 너 이름이 뭐였더라? 해리였나? 해리야?
일로와. 옳지, 옳지, 옳지. 유, 팡팡, 궁디 팡팡. 궁디 팡팡, 궁디 팡팡. 어? 누워? 더 시게? 더 시게 해줘? 시게? 아, 뭐야. <laughs> 시게 해줘, 시게? 궁디 팡팡 시게 해줘? 걸걸걸걸걸걸. 걸걸걸걸걸. 걸걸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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. 걸걸걸걸걸걸걸. 걸걸걸걸걸걸걸. 손. 손 줘. 어, 뒷발? 뒷발 말고 손 줘, 손. 앞손. 앞손 줘. 앞손 줘. 아야! 그쪽을 찾아서 지금은 경고 알람도 안 뜨고 냉각수 안 새고 지금 잘 고쳐진 것 같아요. 근데 아, 그 호수, 근데 그 플라스틱 호수가 아, 역시 가격은 사악해요. 가격은 그 플라스틱 호수 부속대만 이십만 원이 넘더라고요. 화물차는 가격이 너무 사악해요. 오케이, 다 받으셨다. 이제 제 차례입니다. 아, 슉슉. 자, 짐 좀 받고 오겠습니다. 네, 다 받아서 나왔습니다. 여기는 송장 전달해주는 시스템이 최첨단이죠. 최첨단 송장 전달 시스템. 일단 세륜기를 타고 나가고, 자, 물 쏴주세요. 그렇지. 이제 송장을 받으면 됩니다. 너라 가제트 만능팔. 네, 감사합니다. 경비 어르신이 가제트 만능팔로 송장을 전달받았습니다. 오, 이거 참. 자, 먼저 갈게요.
제천에서 짐 받은 거 저는 이제 청주 쪽이죠. 청주 쪽에 그 옥산, 옥산으로 갈 겁니다. 전에 한번 갔던 데예요. 전에 한번 가봤던 데인데 오늘 첫 항으로 이제 옥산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남제천 톨게이트 들어갈게요. 짐 실었으니까 천천히 통과. 잠깐만요. 천등산 휴게소 좀 들렸다 갈게요. 아, 지금 오전, 지금 오전 약 먹을 시간이에요. 약 먹을 시간. 약 좀 먹고 가겠습니다. 저 앞에 쪽에 가가지고 차를 좀 대고, 애가 조금 미쳐가고 있으니까 약을 좀 먹겠습니다. 아이고, 이 약이 몇 개요? 하나, 둘, 셋. 아우, 약 먹고 배부르겠네. 이거하고 짜먹는 약까지 약 좀 먹을게요. 아이, 약 다 먹었으니까 이제 출발하겠습니다. 아니, 화면 보시고 뭐 이렇게 먹는 약이 많냐고 그러실 거예요. 근데 제가 저번 주에 병원에서 이걸 약을 받아왔습니다. 약을 받아왔는데, 이제 건강검진을 하면은 뭐 나, 나라에서 해주는 건강검진으로 이제 생애전환기 지나고 위 검사는 하잖아요. 뭐 위 검사는 내시경을 하고 이제, 근데 뭐 위는 해봤자 뭐 거의 뭐 식도염 뭐 염증 아니면은 뭐 헬리코박터나 뭐 점혈이나 이제 그런 게 위주로 이제 나오는데, 위는 저도 그렇게 별 이상 없이 넘어갔어요. 넘어갔는데, 근데 그 대장 쪽 내시경은 저도 한 번도 안 하다가 나이 한 오십 되면은 그때 해보려고 했거든요. 그때 해보려고 했었는데 대장 내시경을, 근데 전에서부터 조금 안 좋은 좀 느낌이 들고, 또 요 근래 또 심상치 않은 좀 조짐이 들어서 한 육 년 정도 먼저 땡겨서 저번 주에 해봤습니다. 그 대장 내시경하고 위내시경을 같이 해봤어요. 건강검진 하면서. 근데 위쪽에는 뭐 크게 뭐 문제가 없어요. 문제가 없고 깨끗하고, 대장 쪽에서 혹이죠. 용종. 그거를 두 개를 뗐습니다. 두 개를 뗐는데, 근데 용종이, 아, 근데 그 두 개 중에 한 개는 크기가 한 십일 밀리미터 정도 됐고요.
그리고 마지막 된 게 크기가 십오 밀리미터 정도 됐어요. 근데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시기를 그 십오 밀리미터 정도 되는 거는 그 암으로 갈, 그 대장 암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고 하더라고요. 잘 오셔갖고 내시경 해서 잘 발견해서 띈 것 같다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. 근데 이걸 띈 놈을 밖에 끄집어낸 거를 보니까 와, 크더라고요. 근데 이게 증상이 뭐 백 퍼센트 뭐 다 확실한 증상은 아니에요. 확실한 증상은 아니고 제가 그냥 겪은 증상인데, 저도 언제부턴가 뭔가 이렇게 화장실 가서 큰 일을 보면은 피가 이렇게 묻어나오는 느낌이 아니고 그냥 수도꼭지 짱구멍 이렇게 한 방울씩 똑똑똑 떨어지잖아요. 그렇게 항문에서 피가 똑똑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처음 보고 이 자식이 미쳤나, 이 여자도 아닌데 뭐, 어? 생리를 하는 건가 그러고 그러고 그냥 말았어요. 말고 또 이게 나오다 안 나오다 하니까 이게 매일 나오는 게 아니고 뭐 가끔 한 번씩 나오니까 그냥 그러고 넘어갔죠. 넘어가고 그리고 화장실 가서 큰 일을 봐도 뭐 제 나름대로는 그 양이 만족을 했어요. 아, 예, 상상은 하면 안 되고요. 그 양은 만족을 했는데 또 뒤돌아서면은 막 잔변, 잔변감이 되게 몰려오고 그 잔변감이 계속 있더라고요. 그러면서 뭐, 아, 좀 소화가 안 되는 건가 그런 식으로 이제 살았는데, 아, 그런 식으로 해서 넘겼는데, 그리고 뭐 생활하면서 피곤한 거야. 뭐 제가 일하는 시간도 있고 뭐 육체적인 노동 강도는 안 세도 이렇게 일하는 시간이 좀 길잖아요. 일하는 시간도 길고 또 차에서 차숙도 하고 뭐 하니까 이제 피곤한 거야. 뭐 어쩔 수 없이 피곤하겠거니 하고 뭐 그 생각으로 살았는데, 근데 요 근래 들어서 피가 좀 나오는 횟수가 좀 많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조짐이 이상하다. 아, 솔직히 똥꼬에서 피 나는데 뭐 누구한테 쉽게 얘기할 수도 없잖아요, 그게. 그래서 이번에 위내시경 건강검진 할 때 대장도 이제 같이 했거든요. 같이 해봐서 이렇게 찾아서 결과가 나온 거고, 또 의-, 의사 선생님한테도 말씀을 드리니까 뭐 그게 뭐 전초 증상일 수도 있겠습니다, 뭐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아, 그래도 이만한 게 다행입니다. 뭐 저희 부부 노후 자금은 둘째 치고 새깽이들 그 대학은 보내야 될 거 아니에요. 열심히 벌어서. 그리고 우리 마누라랑도 구십까지는 알콩달콩 살아야 되고. 저희 집도 가족력은 없어요. 뭐 조부모님도 뭐 고인이 되셨지만 두 분 다.
뭐 암 쪽으로는 돌아가신 건 아니고요. 저희 부모님도 뭐 건강검진 잘 받으시면서 생활하시고 뭐 일도 하시고 운동도 하시고 하시니까 건강하시니까 가족력은 없었는데, 그래서 이번 거는 잘 뭐 제거가 됐고 또 차후에 이제 이 년 있다가 한 번 더 보자고 하더라고요. 아, 그래서 외양간 잃고 소 고칠 뻔 했습니다. 그냥 가슴을 조금 쓸어내렸어요. 제 영상 시청하시는 뭐 형님, 누님, 아우님들도 건강검진 미루지 마시고 제때제때 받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본인이 사십이 넘었다, 뭐 요즘은 오십까지도 아니고 사십이 넘었다 싶으면 그냥 위내시경 할 때 대장도 한 번씩 봐주는 걸로 제가 해보니까, 어, 느끼는 바가 그렇습니다. 예, 이제 중부고속도로로 갈아탔습니다. 이제 아유, 병 얘기, 약 얘기 하니까 꼭 무슨 메디컬 채널 같은데요. 이거 메디컬 채널 아니고요. 저기 트럭커 대전남자 대남이 채널입니다. 이제 서오창 아이씨로 나와서 지금 국도 타고 현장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 예, 여기서 한 오 킬로미터, 오 킬로미터, 육 킬로미터 정도만 들어가면은 현장 도착할 거예요. 자, 현장에 다 도착했습니다. 이제 경비 아저씨 뵙고 들어가 봐야겠어요. 안녕하세요. 시멘트 가져왔어요?
네, 시멘트요?
예. 여기는 지금 하차로 올라가기 전에 개근대를 한번 들렸다 가야 돼요. 개근대 들려서 무게 달아주고, 요 앞에 보이는 배를 눌러줘야 됩니다. 자, 아, 눌렀고요. 그리고 눌러도 뭐 딱히 뭐 소리 나고 그런 건 없어요. 그래서 그대로 후진으로 뺐다가, 아, 처음에 여기 올렸다가 후진 빼는 것도 진짜 무서웠었는데, 아, 이 좁은 데를 후진으로 또 빼요? 막 <laughs> 알려주시는 분한테 얘기하고.
으이, 빼야지. 저 위로 올려, 살짝 올려서 이제 여기서 빼서 가면 보자. 아, 다행히 짐부리는 다른 비씨티는 없고요. 아, 바로 자리 잡고 짐 하차를 하겠습니다. 고요. 호스 좀 물리고 오겠습니다. 네, 하차 마치고 이제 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. 아, 나갈 때도 그냥 나가면 안 되고 또 싹 비웠으니까 아까 올렸던 개근대 또 한번 올리고 가야죠. 터치다운. 이게 어떻게 보면 좀 살짝 귀찮은 건데 그래도 여기 룰이니까 따라줘야 돼요. 세륜기 물 나오나? 어, 나오네. 예, 물 좀 싹 뿌려주세요, 세륜기씨.
경비 어르신만 만나면 끝납니다, 여기.
안녕하세요.
예, 하차 다 했습니다.
예, 조심히 가세요.
예, 수고하세요. 예, 저는 이제 여기 옥산 하차 끝났고, 어, 다시 단양 쪽으로 갈 겁니다. 단양 상차지 가서 짐 싣고 이제 홍성으로 갈 거예요. 홍성. 홍성 쪽 가서 그 서해안 라인을 한번 또 훑어주고 가야죠. 아마 이번 주부터 일교차가 더 심할 겁니다. 새벽에는 최저기온이 낮고 하니까 환절기 건강관리, 감기 조심하시고요. 그리고 저 대남이하고는 다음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형님, 누님, 아우님들 모두 조심히 들어가세요.